염색모와 손상모 관리법. 염색모와 손상모 관리법. 많은 여성들이 염색하는 것을 좋아한다. 그뿐만 아니라 고데기나 드라이기, 건강에 나쁜 화학 제품의 사용으로 머리카락을 손상시킨다. 손상된 머리카락, 손상모를 어떻게 회복시킬 수 있을까? 걱정 말자. 집에서 손쉽게 머릿결을 회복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다. 염색 및 손상된 머리카락 관리하는 방법. 염색을 막 하고 나면 예쁘지만 몇 번 머리를 감고 나면 갈라지고 윤기가 없어진다. 끝이 옅은 색깔은 언제나 골치인데 어떻게 하면 될까? 집에서 손쉽게 염색모와 손상모를 회복시킬 수 있는 방법을 이 글에서 설명하려고 한다. 메모해두자. 알로에 베라와 맥주팩 의외인가? 하지만 맞는 말이다. 이거나 말거나지만 보리는 손상모를 회복시키기에 제일 좋고 무엇보다도 반짝거리는 머릿결을 만들어준다. 간단한 레시피인데 유명 연예인들 사이에서 제일 잘 알려진 방법이다. 맥주의 성분과 알로에 베라를 섞어 적어도 일주일에 두 번 팩으로 사용하여야 한다. 필요한 재료: 맥주 이분의 일 컵, 알로에 베라 줄기 두 개, 올리브 오일 일 티. 만드는 방법 간단하다. 맥주에 알로에 베라를 짜 넣은 후 올리브 오일 한 스푼과 섞자. 처음에는 어려울 수도 있지만 계속 저으면 섞인다. 머리카락에 바른 후 십오 분 동안 마사지한 후 따뜻한 물로 헹군다. 헹굴 때 절대 뜨거운 물로 하면 안 된다. 이 루틴을 일주일에 두세 번 한다. 마요네즈 트리트먼트. 이 방법은 매우 고전적인 방법이지만 매우 효과적이다. 비용이 꽤 들 수 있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만 하도록 한다.
여기에 들어가는 달걀과 식초 성분은 헤어 케어에 완벽한데 머릿결을 반짝거리고 촉촉하며 힘있게 만들어준다. 만드는 방법. 마요네즈를 머리카락에 바르기만 하면 이 트리트먼트로 효과를 볼 수 있다. 그대로 삼십 분간 기다렸다가 따뜻한 물로 헹궈내면 된다. 머릿결이 찰랑거릴 것이다. 아보카도 팩도 다른 전통적인 방법. 아보카도는 피부에 좋을 뿐만 아니라 머리카락도 건강하고 찰랑거리고 선명한 색깔로 만들어준다. 건조하고 갈라진 머리카락을 부드럽게 해준다. 머리카락에 비타민을 투여하고 아름답게 만들 수 있다. 만드는 방법. 이 팩을 만들려면 잘 익은 아보카도를 잘 으깨자. 그런 다음 일 배율을 큰 숟가락으로 한 숟가락을 포크를 사용해 섞자. 머리카락에 바르고 한 시간 후 따뜻한 물로 헹구면 된다. 애플사이다 식초 요법. 애플사이다 식초의 활용법에 대해서는 많이 들었을 것이다. 미용을 위해 쓰는 것도 효과적이다. 염색으로 손상된 머리카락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애플사이다 식초로 머리카락을 헹구면 된다. 머리카락의 비듬을 없애 찰랑거리게 하고 피에이치 레벨을 조정한다. 만드는 방법 간단하다. 애플사이다 식초 이분의 일 컵을 물 이분의 일에 희석시키자. 스프레이 공병에 담아 머리카락에 뿌린다. 십오 분 후 따뜻한 물로 헹군다. 염색모와 손상모를 관리하기 위한 조언. 한 달에 두 번 이상 염색을 하지 말자. 염색을 하고 싶으면 가끔 하고 너무 많은 암모니아가 함유된 염색약은 피하자. 염색모 전용 샴푸를 사용하자. 너무 뜨거운 물로 헹구지 말자. 따뜻한 물을 사용하는 게 제일 좋다. 아니면 머리카락이 손상될 수 있다. 고데기, 드라이기는 머리카락에 영향을 많이 준다.
고데기나 드라이기를 사용할 때에는 중간 온도로 사용하자. 햇빛도 염색모에 영향을 준다. 적절한 도구로 햇빛을 가리자.